르노 XM3 etech hybrid 모델입니다. 전면부의 디자인은 기존의 엑스엠쓰리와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릴의 디테일이 다르고요. 블랙 베젤이 적용이 되어 있는 헤드램프, 그리고 범퍼의 디테일 역시 차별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블랙 베젤이 확실히 좀 스포티하고 강인한 느낌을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그릴도 블랙 하이 글로스로 처리를 해주고 있는데 저런 부분들은 하이테크적인 이미지도 잘 표현을 해주지만 차가 좀 더 스포티하고 깔끔해 보이는 이미지 좋습니다. 날카롭게 처리가 되어 있는 프론트 범퍼 하단의 마무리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친환경적이고 이 연비 중심의 어떤 디자인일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강인하고 날렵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들 잘 전달해주고 있죠. 직렬 사 기통 일 점 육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 기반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내연기관의 마력은 팔십육 마력의 토크는 십삼 점 구고요. 모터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삼십육 킬로와트, 하나는 십오 킬로와트 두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클러치리스 멀티모드 자동 육 단이라고 하는 변속기가 매칭을 이루고 있는데요. 내연기관의 사 단, 전기모터의 이 단 각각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급 차량들 일부에서는 수동으로 본닛을 고정해야 되는데 가스식 리프트 꼼꼼하게 잘 갖추고 있죠. 측면 바디라인은 국내 소비자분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하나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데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전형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어색함 없이 디자인의 일체감 같은 것들 잘 구현해주고 있죠. 휠은 십팔 인치인데요. 새롭게 etech hybrid 전용으로 디자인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차량 컨셉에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십오, 오오, 십팔입니다. 휠 아치랑 범퍼 하단부에 우레탄 재질의 그레이 톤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매트한 느낌이 들면서 약간 터프한 이미지의 에스유브이도 잘 보여주면서도 전체적으로 차량의 이미지와 잘 부합이 되는 것 같고요. 측면에 장식이 하나 더 추가되어 있는데요. 인스파이어 모델에서도 이미 보기는 했습니다만 어쨌거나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이 장식은 펜더 쪽에 추가가 됩니다. 아웃사이드 미러 커버는 블랙 하이 글로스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유리 주변부 몰딩도 어, 블랙으로 처리를 해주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일체감 같은 것들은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후측면 바디라인에서는 etech hybrid 모델의 특징을 찾아보기는 조금 어렵죠.
안정감 있는 후면부 디자인과 테일 램프가 가운데로 이렇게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뒤에서 봤을 때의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느낌 꾸준하게 잘 이어가고 있고요. 그레이 톤으로 디퓨저를 마무리해주고 있고 크롬으로 양쪽에 테일파이프가 장식이 되어 있는데 저 부분은 실제 기능은 없고요. 이미테이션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데코레이션 역할을 해주고 있고, 아래쪽에 머플러는 운전석 아래쪽만 이렇게 향하고 있고 양쪽으로 구분되어 있진 않습니다. 싱글 타입이고요. 뒤쪽에 xm3 lettering하고 가까이 가서 보면 etech hybrid라고 해서 여기에 이 배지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죠. 트렁크 공간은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사백팔십칠 리터로 기존 가솔린 터보 자연흡기 엔진에 비교를 했을 때 약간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마 오백십삼 리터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바닥을 이렇게 층을 만들어서 이 단으로 사용할 수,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거는 기존하고 같은 구성이고요. 패널 같은 것들도 두툼하게 처리 잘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이 바닥을 이렇게 들어 올려 보면은 기존의 자연흡기 엔진이나 터보, 가솔린 터보에 비해서 조금 더 공간이 약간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 스마트키 구성은 기존하고 같은데요. 블랙으로, 블랙하고 화이트하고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딱 마무리를 해주니까 조금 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실내 구성도 기존하고 같고요. 앞좌석 시트에는 양쪽 다 모두 전동 지원을 해주고 있고 통풍과 열선 각각 삼 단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헤드레스트도 보기보다 편안하고요. 체형에 따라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 체형에는 개인적으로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시트 위쪽에 알칸타라 재질 같은 걸로 살짝 이질감을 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들 꾸준하게 전달해 주고 있고요. 페달은 일반형 적용이 되어 있고 footrest 적절합니다. 레버 잡아당기면 본닛 오픈하실 수가 있고요. Tilting and telescopic은 수동 레버 타입이고 낮에 보더라도 보일 정도로 ambient light는 적극적인 편입니다. 스티어링은 쓰리 스포크 타입인데요. 그립감 좋고 적절하게 도톰한 것 같아요. 너무 얇으면은 조금 그립이 좀 불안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운전석 좌측 측면에 보시면 스티어링의 열선부터 차선 유지 보조까지 스위치 피아노 건반 타입으로 깔끔하게 잘 정리가 돼 있습니다. 시동은 버튼 타입이고요. 전기 모드가 굉장히 적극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초기 시동 시에 엔진의 반응이 조금 더 귓가에 가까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주행을 할 때 전기 모드가 너무 적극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고요. 십 점 이오 인치 티에프티 클러스터는 깔끔하면서도 필요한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잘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 좋습니다.
일반 모델하고 다르게 이 측면에 보시면, 그러니까 좌측하고 우측으로 나눠져 있는데 우측에 보시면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에서 모터, 배터리 이 세 개가 어떻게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 B모드 같은 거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적극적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브이 모드의 개입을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구 점 이 인치 세로형으로 이렇게 에이브이엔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 십 인치가 안 되면 그렇게 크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 세로로 또 이렇게 구성을 해주니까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 인카테인먼트 지원해주고 있고요. 물론 이제 가맹점 같은 것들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어서 이 부분은 르노코리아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티맵, 예, 티맵 사용할 수 있어서 인터페이스나 길찾기 기능 너무 편리합니다. 기본적인 기능 구성은 기존의 엑스엠쓰리와 같고요. 이브이 버튼이 하나 여기 추가가 되어 있는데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가 아니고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에서 이브이 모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건 분명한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무선 충전 지원해주고 있고 E 시프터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되게 사용하기 편리하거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서 한 번 더 밑으로 잡아당기면 여기 B 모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파킹은 버튼입니다. 뒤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에 카드키, 예, 스마트키 보관하시면 됩니다. 컵홀더 오픈 타입 두 개고 armrest는 조금 작은 듯 싶지만 높이 괜찮고요. 안쪽에 공간은 예, 좁은데요. 깊이가 있기 때문에 의외로 또 수납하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주석 수납은 잡아당기시면은 열리는 방식이고 깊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그렇게 불편하진 않고요. 또 안에 있는 수납물들이 바깥으로 막 흘러나오지 않게끔 여기 이렇게 턱이 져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센스 좋죠. 썬루프가 선택할 수 없는 점은 좀 아쉽긴 해요. 선 바이저는 조명하고 이 커버, 거울 커버랑 조명이 연동돼 있고요. 클립 같은 것들도 예, 잘 갖춰놨습니다. 거울이 조금 더 높았으면은 보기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에스오에스 콜 기능 갖추고 있고 엘이디 타입으로 실내등 꼼꼼하게 챙겨뒀습니다. 이렇게요. 양쪽 다 컨트롤 되고 frameless 타입의 아, 이 안쪽의 거울은 실제보다 이 시야가 좀 넓게 보이고 사실 이 쿠페형 차량들이 뒤쪽 시야가 되게 안 좋은데 그런 부분들을 상쇄시킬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테일 부분 베젤이 투명하면서도 굉장히 얇게 처리가 돼 있죠. 아, 그리고 후진했을 때의 카메라도 지금 보시면은 낮이나 밤이나 그러니까 어두운 곳에서도 급격하게 해상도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전반적인 해상도가 조금 더 좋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기는 해요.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유리도 오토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내렸을 때 끝까지 안 내려오고 살짝 남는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공간 굉장히 좋고요. 등받이 각도 같은 것들도 적절해서 장거리 주행을 할 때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쿠페형 라인을, 예쁜 쿠페형 라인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헤드룸 공간이 많이 답답하진 않은데요. 뒤쪽으로는 조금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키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다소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 여기 알칸타라 재질 요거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헤드레스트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의외로 이 각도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조금 더 폭신폭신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이에스오픽스 커버링 깔끔하고요. Armrest 잡아당겨 보면 예, 컵 홀더는 두 개 오픈 타입입니다. 바닥 공간은 가운데 턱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발 공간 여유 있고요. 시트를 가장 밑으로 내려도 바닥에서 앞좌석 안장까지의 높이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발을 움직일 수 있는 공간도 답답함은 없었습니다. 승하차도 편리한 편이고요. 가운데 에어 벤트 꼼꼼하게 갖추고 있는데, 아, 요 에어 벤트 디자인은 이제 조금 새롭게 해줬으면 어떨까, 그럴 때가 된 것 같아요. 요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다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조절 가능하고 유에스비 A타입으로 충전 단자 두 개 갖추고 있는데 C타입 하나, A타입 하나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기본 구성은 기존에 나왔던 가솔린 터보 자연흡기랑 같은 구성이고요. 메뉴의 디테일에서 etech 하이브리드가 차별화되는 그런 포인트가 있죠. 스티어링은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도심 주행에서 이브이 모드의 개입이 제가 시승했던 그 어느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춘 차량보다도 적극적인 편이라서 좋았고요. 연비 부분은 공인연비가 십칠 킬로미터 정도로 제가 알고 있는데 도심 주행만 했을 때에도 십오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사이의 연비는 꾸준하게 유지를 해줬습니다. 이브이 모드를 또 피에이치브이가 아니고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이브이 모드를 고정하고 주행할 수 있다는 점도 르노 엑스엠쓰리 etech hybrid 차량의 분명한 장점 중 하나일 듯 싶고요. 일 점 삼 가솔린 터보 티씨 이백육십 모델이 힘 좋고 연비 좋고 다 좋은데 이 듀얼 클러치 미션하고 엔진의 거친 저배기량 가솔린 터보 엔진의 매칭이 호불호가 조금 나뉘긴 했거든요. 특히나 도심 주행을 할 때 소음이나 이 듀얼 클러치 미션 특유의 반응 같은 것들에 다소 부담감을 갖는 소비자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런 분들한테 etech 하이브리드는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수치가 보면 메이커 측에서 밝힌 거로는 약 팔십육 마력에 토크도 십오인가요? 십육이 조금 안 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건 내연기관 자연흡기 엔진 기준으로의 수치고요. 모터가 두 개 들어가죠. 각각 힘을 발휘해야 되고 또 효율을 높이기에 가장 좋은 위치에서 두 모터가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어서 체감하는 이 파워는 개인적으로는 티씨 이백육십보다는 조금 더 힘이, 힘의 여유? 토크감 같은 것들이 느껴지지 않나 싶습니다. 신호대기가 많고 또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도심 구간에 최적화된 차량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아, 정말 이브이 모드의 이 적극적인 개입, 다시 한번 인정해주고 칭찬을 아끼지 않고 싶네요. 일반 모드가 아닌 B모드를 사용을 하고 드라이브 모드를 에코로 고정을 했을 때에는 십칠에서 십팔 킬로미터 사이의 도심주행 연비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모드에 따라서 편차가 조금 있고 특히나 이 B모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연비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어쨌거나 이브이 모드 개입이 굉장히 적극적이고요. 그리고 도심 주행만 한다라고 하면 십칠에서 십팔 정도의 연비 유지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B모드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마치, 마치 조건에 따라서는 전기차, 순수 전기차를 타는 듯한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운전자한테 전달을 해줬습니다. 일반 모델보다 무게로 따지면은 한 백, 한 이삼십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던가요? 백 킬로미터 조금 넘게 차이가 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차이가 이 코너링 같은 거 해보면은 무게중심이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다라는 느낌, 안정감이 조금 더 높아졌다라는 느낌을 전달을 해줘서 그런 부분에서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단순하게 연비나 친환경적인 측면뿐만 아니고 운전의 재미, 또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게끔 두 개의 모터가 내연기관에 아주 적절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으면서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운전의 재미도 느낄 수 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들 타게 되면 이 힘이 필요로 할 때 웽 하면서 엔진 돌아가는 소리가 심하게 나고 실제 이 발끝에서 느끼는 토크감 같은 것들은 잘 안 와닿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xm3 etech hybrid 같은 경우는 엔진에 윙 하는 그 소리만 나고 힘이 없는 그런 상황이 잘 일어나지 않고 전기 모터의 개입이 아주 적절하고요. 요거는 도심에서 연비 측면뿐만 아니고 고속도로 주행에서, 고속주행에서 힘이 필요로 할 때도 아주 개입이 적극적인 편입니다. 보조를 확실히 받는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가솔린 엔진 자체도 힘이 필요할 때 윙 하고 소리만 나고 힘이 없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적절한 엔진 회전 질감과 이 부드러운 주행 질감, 그리고 엔진의 회전음 같은 것들을 운전자한테 전달을 해주면서 또 토크감도 나름 챙겨주는, 예, 그런 느낌이 좋습니다. 연비 측면에서 본다면 도심 주행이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왜냐면 이브이 모드 개입이 조금 더 적극적일 수 있기 때문이죠. 복합 연비가 십칠 킬로미터고 도심에서는 십칠 킬로미터 후반대, 고속도로에서는 십육 점 오인가요? 십육 점 육 정도로 알고 있는데 십팔 인치 휠 타이어를 채택하고 있는 지금 시승 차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 고속도로에서는 뭐 연비를 신경 안 쓰고 그냥 운전을 했을 때에는 약 십사 점 이에서 십오 점 삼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했고요. 에코 모드 사용을 해서 연비에 조금 신경을 쓰고 주행을 해보면 십육 킬로미터대 중반에서 십칠 킬로미터, 예, 십칠 점 삼까지는 제가 찍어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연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경쟁력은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승 동안 제가 평균 연비는 십오 점 칠 킬로미터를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감안해서 연비는 봐주셨으면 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마이센스, 그러니까 일반 모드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스포츠 모드 했을 때의 나름 또 이렇게 예, 가속감 같은 것들, 그리고 발끝에서 토크감 같은 것들이 기분 좋게 전해지는데, 이런 부분들은 르노가 상당히 좀 구현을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아니지만은 측면에서 들리는 풍절음 같은 것들, 그리고 공명음 같은 것들, 뒤쪽에서 울리는 소리 같은 것들이요, 그런 것들 대응 잘 해주고 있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글쎄요, 제가 내연기관 차량 그냥 일반 터보 차량하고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탔을 때는 약간 거슬릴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 들렸거든요. 근데 하이브리드 모델 시승하니까 전반적으로 좀 소음 부분에서 대응이 좋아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길게 시간을 가지고 차량을 테스트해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기로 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앞차와의 거리 조절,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앞차와의 거리 조절 비교적 정확하게 잘 유지를 해주는 편이고, 반자율 주행, 그러니까 조향 보조는 이 차선 유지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조금만 더, 예, 조금만 더 적극적이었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르노가 이 기술력은 충분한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은 타 브랜드에 비해서 어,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미션은 그냥 씨브이티 미션, 예, 무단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무단 변속기인데요. 요게 어, 기존의 무단 변속기랑은 조금 달라서 뭐라고 그럴까요? 조금 더 반응이 빠릿빠릿한 답답하지 않은 무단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러치리스 멀티모드 자동 육 단인데요. 내연기관의 사 단, 그리고 모터의 이 단, 이렇게 단을 구분하고 있는데, 운전자가 이 도심 구간이든 아니면 전체적으로 차량을 여러 가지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자동차 전용도로 또는 교외의 이 한적한 구간 같은 데 주행을 해보면 여느 조건에서도 변속이 되고 있다는 느낌은 크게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티 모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힘에 있어서 약간의 아쉬움을 느꼈거든요. 티씨는 어, 힘있고 연비도 좋고 효율이 좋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듀얼 클러치 미션 특유의 반응 때문에 살짝 망, 선택할 때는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망설임이 없진 않았는데, 그런 면에서 보면 지티이의 이 힘이 약간 부족한 것 같지 않나 라는 그런 느낌들은 상쇄시켜주면서 나름 또, 예, 나름 스포티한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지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역시 가격이 높기도 하지만 가장 경쟁력이 있는 모델이 아닐까 싶고요. 트림은 알리하고 인스파이어 이렇게 두 개의 구분이 되어 있고, 삼천이백구십만 원대인가요? 예, 삼천이백구십오만 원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출발을 해서 인스파이어가 삼천오백만 원대고, 지금 이 차량은 풀옵션 모델이라서 E-시프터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은 차값만 옵션 제외하고 차값만 삼천오백 조금 넘어서는데요. 어쨌거나 요렇게 저렇게 하면 뭐 사천 언저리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또 나름 에스유브이 장르에다가 스포티한 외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쿠페형 디자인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꾸준히 경쟁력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쨌든 이 차로 선택을 했을 때 심리적인 마진에서는 앞자가 사로 안 바뀌고 삼에서 끝나는, 등치도 포함을 했을 때에 앞자리가 삼에서 끝났어야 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차량 구성이나 상품성을 감안을 해봤을 때는 뭐, 예, 과하다거나 부족한 느낌은 아닙니다. 다른 것보다 저는 이 kickdown 같은 거 했을 때, 스포츠 모드에서 kickdown 같은 거 했을 때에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어가 변속되는 느낌들도 툭툭 주면서 경쾌하게 치고 나가는데, 요런 세팅이 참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터널 안에서 공명음이나 풍절음 같은 것들 요 정도면은 이제 저는 기준치에서 좋은 편이라고 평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아, 그리고 고속 구간에서 이브이 모드의 개입은 백팔에서 백구, 백십 킬로미터가 되면은 안 되고요. 예, 이브이 모드로만 주행할 수 있는 고속주행의 최고 속도는 제가 시승하는 요 구간에서는 백팔 킬로미터가 가장 높은 속도였습니다. 브레이크 반응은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고요. 특히나 도심 주행을 할 때나 아니면 자동차 전용 도로가 아닌 교외 구간에서 B모드 사용해서 회생제동으로 브레이크를 조금 보조해주기 때문에 제동의 전체적인 측면에서 밸런스는 좋은 편이고, 브레이크 패드 같은 거나 디스크의 이 내구성 같은 것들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전체적인 브레이크 계통에 대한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특히나 이 패드의 마모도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차량 대부분의 장점 중에 하나기는 합니다만은, 어, 회생제동을 사용을 하니까 이 부하를 다른 쪽에 부하를 모터나 이 배터리 충전하는 쪽에 부하를 걸어서 브레이크의 피로도를 낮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장기적으로 차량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경제적인 부분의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앞쪽에는 맥퍼슨 스트럿, 뒤쪽에는 torsion beam 구조인데요. 앞좌석, 적어도 앞좌석에 앉았을 때는 뒤쪽이 torsion beam이다라는 걸 이야기하지 않으면 크게 느끼지 않을 정도로, 예, 느끼기가 어려울 정도로 세팅이 괜찮습니다. 딱딱하고 튄다라는 느낌보다는 쫀득하고 잘 잡아주는, 예, 그런 느낌이 더 크게 다가오고요. 시장에 가장 늦게 소개가 된 만큼 그 완성도나 아니면 기존의 하이브리드 차량들에서 조금 아쉬운 점들, 제가 중간중간에 언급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브이 모드 고정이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 뭐 되는 차량도 있긴 했습니다만, 그리고 도심 주행에서 조금 더 적극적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점, 그리고 가속을 할 때 이 윙하고 엔진 돌아가는 소리는 나는데 힘이 그렇게 많이 붙지 않는다라는 점, 이런 점들이 조금 아쉬웠는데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잘 대응을 해주고 있다는 점이 이 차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xm3 etech hybrid 모델의 시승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